왜? 뭐에 놀란 거야? 반지? 아님 결혼?
당연히 둘 다죠. 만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프로포즈 반지에 결혼이라니.
잘 봐도 너한테 꼴은 처음이자 마지막 무릎이니까.
왜 이래요?
한 달 후 일요일 여기 이 호텔에서 우리 결혼해.
한 달 뒤에는 공모전이 있어요. 오랫동안 준비한 건
처음 본 순간부터 너와 결혼하고 싶었어. 첫눈에 알아봤어. 이 반지의 주인은 이 여자다. 이 반지 내 어머니 거야. 받아줘.
왜 나예요? 당신한테 어울리는 여자들 많을 텐데.
그 여자들이 너는 아니잖아. 난 네가 필요해.
난 지금 결혼 못해요. 엄마도 아프시고.
장모님은 아, 이렇게 불러도 되지? 알코올성 치매 그 집에서 치료 못해. 우리 그룹에서 후원하는 요양원으로 모시자. 수속 이미 다 밟아놨어.
우리 엄마를 알아요?
내가 너에 대해 모르는 게 있을 것 같아.
결혼기념일 선물.
예쁘네. 당신 취향도 참 한결같다.
내 취향을 비웃으면 안 되지. 당신을 선택했는데. 이번 출장은 며칠 걸린다고 했지?
일주일.
길다, 일주일이란.
어쩌겠어. 클라이언트 일정에 따라야지.
어쩌지? 지금 가봐야겠어.
아직 비행기 타려면 시간 한참 남았는데.
그쪽에서 시간을 잘못 알려줬나 봐.
얘기 좀 해.
미안, 갔다 와서 해. 서둘러야겠다. 당신은 먹고 가.
데려다 줄게.
차 갖고 왔어.
같이 가. 가면서 얘기 좀 하자.
혼자 가고 싶다는데 왜 그래? 혼자 가는 게 편해.
잠깐만.
낯선 사람이야 전혀 보이질 않는 내게 언제나 가리워진 어두움 나를 사랑해줘요.
왜 갑자기?
그냥 이상한 기분이 들어.
이상한 사람이야.
모른 척만 할까요? 그대는 다르다운 걸 알았죠. 그대를 사랑해선 안 되죠. Stay with me, 머무를 순 없나요? Please with me, 이 밤이 거치질 않아 어두워 나는. 그대는 다르다운 걸 알았죠. 그대를 사랑해선 안 되죠. Stay with me.